조희대 대법원장이 파기환송 전후 일정을 파악하려 국회 관용차 일, 운행일지 제출했는데 예, 없다고 했네요.
그렇습니다. 법원 공용차량 관리규칙 제이 조 및 법원 공용차량 관리 업무지침 제오 조에 의거해 전용 차량은 차량 운행일지를 비치하지 않아 이를 제출하지 못함을 양해해달라고 법원은 답했습니다.
음, 원래 없다고 할 수 없는데 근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자신이 이끌었던 이재명 대통령 공선법 파기환송 재판 일정도 안 줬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월 이십이일에 이 대통령 사건의 전원 합의체 회부 결정과 이십사일 첫 전원 합의체 심리, 이십구일에 선고기일 지정, 오월 일일 파기환송 판결 일정이 모두 누락됐습니다.
음. 다른 전원 합의체 일정은 다 있는데 그것만 빠졌다는 거고 그때 있었던 간담회 일정조차 뺐다는 거 아닙니까?
네, 전원 합의체 간담회 때 구내식당에서 쓴 지출 내역은 있는데 조희대 대법원장 일정 자료는 누락됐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일정은 다 빼버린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줄 수 있는 것까지. 그리고 공수처가 청구한 지귀연 판사 압수수색 영장도 기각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최근 법원이 공수처가 지귀연 부장판사에 대해 청구한 압수수색 열장, 영장을 기각한 사실을 엠비씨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법부는 지귀연 판사 건은 공수처 수사 결과를 기다려봐야 한다고 해놓고 실제로는 공수처가 요청한 자료를 하나 주지 않았다고 어제 제가 해설했었는데 더 나아가서 압수수색 청구도 기각했다. 그러니까 수사 협조해서 수사 결과를 기다린 게 아니고 그렇게 말했는데 수사를 못하게 해서 아무런 결과가 나올 수 없도록 막고 있었던 거예요, 사법부는.